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또한 세계 기독청 소속 강사이기도 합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978강 짐승을 비유한 사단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1장 12절을 보시게 되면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의하는 게으름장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거짓말장이가 악한 짐승으로 나왔는데 짐승을 비유한 사단들이란 말이죠. 그런 자들이 거짓말쟁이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거짓말장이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그래서 진리가 없으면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이고요. 마귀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단이나 마귀나 같은 그러한 족속들이죠. 계시록 20장 2절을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옛 뱀이요, 옛날에 창세기 때 여자를 유혹했던 뱀, 마귀요 사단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단들은 마귀도 되고 뱀도 되고 용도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마귀가 사단인데 마귀에 대해서 한 구절 보시게 되면 요한복음 6장 70절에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그래서 마귀가 사람 마귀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예수님 당시 때 이러한 마귀 뱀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3절을 보시게 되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 예수님 당시 때 이러한 마귀, 이러한 뱀들은요 독사라고 했고 뱀이었는데 예수님의 반대편에 서서 힘들게 했던 자들이잖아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뱀들은 하나님을 지독하게 잘 믿었지만 예수님을 진리로 보내신 예수님을 배척한 자들이죠. 또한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짐승, 이러한 사단들이요, 마귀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을 보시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람 뱀이나 간교하지요. 꼬불꼬불 이렇게 기어다니는 이러한 뱀들은 간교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 때 이러한 뱀인데 옛 뱀은요, 창세기 때 여자를 유혹했던 뱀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유혹을 했냐면 동산 중앙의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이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했는데 뱀이 유혹하기를 창세기 3장 4절에 보시게 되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뱀들이 유혹을 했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뱀이 그 유혹했던 뱀이 예수님 당시 때 예수님의 반대편에서 예수님을 힘들게 했던 이러한 뱀들이 다시 계시록에 가서 출현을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12장 9절을 보시게 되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래서 이러한 뱀들이 온 천하를 꾀는 자로서 계시록에 가서 다시 출현을 합니다. 뭘로서 이렇게 꼬이겠습니까? 비진리로서 꼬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다르게 표현하는 이러한 자들이 뱀들이고 마귀고 사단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뱀들이 하는 소리를 보게 되면 예레미야 46장 22절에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뱀들은 애굽의 소리라고 했는데 애굽은 이사야 31장 3절에 보시게 되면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소리를 하는 자들이 뱀의 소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시게 되면 그림에 보시게 되면 이게 악어가 나왔잖아요. 이러한 악어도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시편 104편 26절에 보시게 되면 선척이 거기 다니며 주의 지으신 악어가 그 속에서 노나이다. 그래서 주의 지으신 악어 앞에요. 관주 성경에 보시면 조그마하게 사자가 있습니다. 그 사자 앞 관주 성경 해석란에 보시면 리워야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리워야단은 이제 이렇게 꼬불꼬불한 뱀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27장 1절에 보시게 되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용자 앞에 삼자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삼자 용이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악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어는 리워야단 꼬불꼬불한 뱀, 바로 그자가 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용이나 마귀나 사단이나 옛뱀이나 이 악어나 리워야단은 다 똑같은 족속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자가 나왔잖아요. 이러한 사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을 보시게 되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이 삼킬 자는 비진리로서 진리를 이제 가진 자들을 막 삼켜버리려고 막 찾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들이 힘이 세고 가진 것이 많고 보이는 것이 아름답게 보이니까 이러한 자들한테 넘어가는 자가 많죠. 하나님으로 착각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착각하고 넘어간다는 말이죠. 이러한 자들은요, 짐승으로 비유됐잖아요. 깨우침 받지 못한 자라고 했습니다. 시편 49편 20절에 보시게 되면 존귀에 처하나 존경스럽고 귀한 자리에 있을지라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깨우침을 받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이렇게 짐승으로 상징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여우도 있습니다. 여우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2장 15절을 보시게 되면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근데 실질적인 이러한 여우는요, 포도 먹고 살지 않습니다. 이러한 여우가 어떤 자인가 보시게 되면 에스겔서 13장 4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아 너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그래서 여우 같은 선지자가 황무지에 있는 자인데 이 자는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우매한 선지자에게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단 말이죠. 그래서 여우 같은 이러한 선지자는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우매한 선지자를 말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매한 선지자가 여우 선지자고요. 여기 개가 나왔잖아요. 개를 비유한 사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56장 11절에 보시게 되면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몰각한 목자는 이제 깨우침이 빠지는 것이 몰각이잖아요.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짐승으로 상징되어 있는데 깨우침을 받지 못하는 목자들을 가리켜서 이 개들이라고 이사야 56장 11절에 기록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부엉이하고 타조가 나왔잖아요. 이러한 부엉이와 타조는요, 이사야 34장에 보시게 되면 34장 15절에 부엉이가 거기 깃들이고 알을 낚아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그 짝과 함께 거기 모이더라. 이러한 자들은 이사야 34장 5절에 보시게 되면 에돔 위에 내리며 멸망으로 정한 백성 위에 내려서 그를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요, 짐승을 비유한 사단들을 우리가 봤는데 이러한 사단들에게 우리가 넘어가지 않으려면 거두는 자를 만나야 합니다. 요한복음 4장 37절을 보시게 되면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는 말이 옳도다. 한 사람 심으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요한 마태복음 13장 37절에 보시게 되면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그래서 예수님이 한 사람 심으셨고요. 다른 사람이 거두는데 어떠한 거두는 자를 만나야 되냐면 계시록 14장 14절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으니, 사람은 한문으로 하면 인이고요. 아들은 자잖아요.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한 이를 만나야 합니다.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한낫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말씀의 낯자루를 가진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한 이를 만나서 우리가 거둠을, 말씀으로 거둠을 당해야만이 이러한 사단들에게 우리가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거짓말쟁이고 악한 짐승, 그런 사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1장 12절에 보시게 되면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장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후에는 게으름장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는 비진리를 가지고 이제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 진리가 없는 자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시게 되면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가 없으면 자동적으로 이제 거짓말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자들은 계시록 20장 2절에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자들이 짐승으로서 출현이 됐는데 이러한 자들은 예수님 당시 때에 예수님의 반대편에 섰던 그러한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23장 33절에 보시게 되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예수님의 반대편에 있는 자들을 향하여서 뱀들이라고 독사라고 그랬죠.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뱀들, 독사들, 사단들도 누가 지었냐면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러한 뱀들, 사단들이 그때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시록에 가서 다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12장 9절을 보시게 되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로서 다시 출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여기 악어가 나왔잖아요. 악어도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시편 104편 26절에 보시게 되면 선척이 거기 다니며 주의 지으신 악어, 악어 앞에 조그마한 게 사자가 있습니다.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리워야단이라고 했습니다. 리워야단은 이렇게 꼬불꼬불한 뱀이라고 했는데 이사야 27장 1절에 보시게 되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용자 앞에 조그마한 게 삼자가 있습니다. 관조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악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악어나 꼬불꼬불한 뱀이나 리워야단이나 용이나 또한 마귀나 사단은 다 똑같은 족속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짐승을 비유해서 이러한 사람들을 표현했는데 하나님께서 짐승을 먼저 지으셨고요. 사람은 열매가 어디 가서 열리냐면 계시록 14장 4절에 가서 보시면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 이제 나타나는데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없는 자들, 진리의 성령의 말씀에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계시록 14장 4절에 가서 사람 가운데의 첫 열매는 그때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시편 49편 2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게 짐승 같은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치 받지 못한 자, 사람을 가리켜서 짐승으로 상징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우가 나왔잖아요. 여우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2장 15절에 보시게 되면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그래서 이러한 여우 선지자는요, 에스겔서 13장 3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우매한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그래서 여우 같은 선지자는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우매한 선지자를 가리켜서 여우 선지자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개가 나왔잖아요. 개를 비유한 사단들 보겠습니다. 이사야 56장 11절에 보시게 되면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그래서 몰각은 깨우침이 없는 자잖아요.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짐승 같다고 했기 때문에 그것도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몰각한 목자들이 개들로 상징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사단들에게 우리가 넘어가지 않으려면 거두는 자를 만나야 합니다. 요한복음 4장 37절을 보시게 되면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는 말이 옳도다. 한 사람 심으신 분은 마태복음 13장 37절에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예수님은 뿌리셨고요. 이 거두는 자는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낫자루를 듣고 나옵니다. 계시록 14장 14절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한 낫, 추수하는 낫자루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하문을 하며 인이고요. 아들은 자잖아요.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한 이가 거둔다고 했기 때문에 이 시대는 예수님하고 비슷한 인자 같은 이를 만나야만이 짐승을 비유한 사람들에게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978강 짐승을 비유한 사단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